현대자동차는 13일 i30 N 라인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갑자기 분위기 i30 3박 4일 렌탈 시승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밝혔다. 현대차는 i30 N 라인 23대를 11월 23일부터 12월 3일까지 2차수에 걸쳐 총 46명을 선정할 계획이며 선정된 고객은 3박 4일간 i30 N 라인을 이용해 볼 수 있다. 이벤트에 당첨된 고객에게는 3박 4일 렌탈 시승권을 비롯해 레이싱 용품 브랜드인 SPARCO의 키링, 배지 홀더, 차량용 스티커 등 다양한 자동차 액세서리를 함께 제공한다. 당첨자 발표는 21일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될 예정이며 당첨자는 현대자동차 시승센터에 직접 방문해 시승차를 수령한 후 이용하면 된다. 현대차 관계자는 i30 N 라인의 우수한 상품성을 충분히 체험할 수 있도록 이번 이벤트를 마련했다며 향후에도 다양한 고객이 i30 N 라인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.